군 면제 논란 박서진, 연예대상 참석 확정, 현가2 미스터리 정체의 경악, 쑥대밭된 트로트계 알고 보니. 군 면제 논란 속에 있는 박서진이 10일 오늘 현역가왕2에 깜짝 등장하자 참가자들은 그의 정체에 경악하였고, 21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S 신관 공개홀에서 열리는 2024 KBS 연예대상에도 참석해 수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4년 트로트계는 좋은 일도 많았지만 쑥대밭이 된 모습도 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군면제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오늘 10일 현역가왕2의 미스터리 현역으로 등장합니다. 10일 오후 9시 10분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2에는 생존한 30인의 현역들이 1대1 데스매치를 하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인데요. 이날 방송에서 MC 신동엽은 이른바 미스터리 현역이 등장한다고 예고해 현역들을 긴장하게 합니다. 신동엽 역시 미스터리 현역의 정체를 몰랐으며 해당 정체가 공개된 후 현역들과 마스터들이 충격을 받는다고 예고했습니다. 이에 미스터리 현역으로 앞서 보도된 대로 박서진과 신유가 나올 예정입니다. 원래는 비밀로 남겨두고 싶었으나 이미 스포일러로 공개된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현역가왕2 첫 방송 전부터 박서진과 심사위원이었던 신유가 미스터리 현역으로 깜짝 등장해 본선에 진출했다는 보도가 이미 나왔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2 3회에서는 자체 평가전에서 생존한 30인 현역들이 1대1 데스매치 현장 지목전에 돌입합니다. MC 신동엽에 의해 미스터리 현역의 등장이 예고되자 현역들과 마스터 모두 긴장감과 호기심을 내비쳤고, 결국 한 참가자에 의해 미스터리 현역이 지목되자 현장은 지금 뭐라고 한 거야 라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MC 신동엽 또한 한껏 상기된 채 이번 무대 정말 궁금하다. 진짜 저도 모른다. 너무 궁금하다라고 미스터리 현역의 정체에 대해 궁금증을 드러낸 상황에서 미스터리 현역이 무대 위에 오르자 전유진과 김다혜는 소리를 지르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고 마스터들의 웅성거림 속에서 리는 나 머리에서 소름 돋았어 라며 충격을 토로합니다. 더욱이 누구인지 모르는 미스터리 현역을 무대 위에서 기다리던 한 참가자는 순간 주저앉아 입틀막하고 대기실의 모든 현역들도 동공지진을 일으킨 채 말을 잇지 못하고 정적에 휩싸입니다. 이에 MC 신동엽이 충격 등장이 아닐 수 없다며 놀란 마음을 드러내지만 미스터리 현역 역시 지목당한 순간의 소감을 집에 가고 싶었다라고 전해 현장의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런 가운데 현역들은 충격의 도가니라고 분위기를 전하면서도 미스터리 현역이 패하게 되면 오늘 하루 왔다 가는 걸 수도 있다라는 말로 팽팽한 신경전을 벌입니다. 한편 현역가왕2에는 최근 박서진과 신유의 투입으로 형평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두 사람이 예선 심사 없이 이른바 매기로 경연에 합류했기 때문, 이에 본선을 앞두고 탈락한 4명의 참가자들은 공정성을 문제 삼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현역가왕2는 미스터리 현역 정체에 대한 스포일러로 첫 방송 전부터 공평성, 형평성 논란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제작진 측은 본선 진행 방식 중 일부가 스포가 된 건 유감이라며 이미 공평성과 형평성을 감안한 여러가지 룰들이 마련돼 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공평성, 형평성 논란을 잠재울 룰이 마련돼 있다고 장담하고 있지만 또 하나의 문제는 박서진의 군 면제 논란입니다. 박서진은 현역가왕2 방송 이후 병역 문제 논란이 불거졌기 때문에 제작진의 입장에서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할 처지입니다. 올해 군 입대할 줄 알았던 박서진이 알고 보니 20대 초반의 가정사 등으로 인한 정신질환으로 병역 면제 판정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이에 대해 박서진은 사과했으며 군 면제 및 정신질환, 우울했던 가정사 등에 대해 살림남2를 통해 자세하게 공개한 상태입니다. 덕분에 살림남2의 시청률은 최고 7.2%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과연 현역가왕2 방송에서도 시청자들이 이해를 해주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공평성과 형평성에 대한 일반 시청자들의 반응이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 시청자들이 반응이 싸늘하다면 오늘 3회차 방송에만 모습을 드러내고 사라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군 입대와 관련해 시청자 기만 의혹, 갑질 의혹 등에 휩싸인 가수 박서진이 연예대상 시상식을 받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10일 한 매체의 취재 결과 박서진은 오는 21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S 신관 공개홀에서 열리는 2024 KBS 연예대상에 참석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박서진은 출연 중인 KBS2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2에서 연예대상에 초대를 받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신인상에 욕심을 드러낸 바 있는 박서진은 연예대상 초대가 수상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고 김칫국을 마시기도 했지만 백지영은 우리도 초대를 받았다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수상을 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박서진은 올해 살림하는 남자들 2를 하드 캐리하며 유력한 신인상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박서진과 그의 가족들의 웃음과 감동 가득한 스토리가 안방에 전해지면서 5%대 시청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 또한 씻으면서 나도 모르게 수상 소감을 준비하고 있더라. 조만간 받고 가족들 코를 납작하게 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을 둘러싸고 최근 입대와 관련한 시청자 기만 의혹, 갑질 의혹이 불거지면서 그의 신인상 수상에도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과연 그가 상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박서진 측은 군면제 의혹이 불거지자 팬카페를 통해 정신과 진료 내역을 공개하고 이번 일로 실망감을 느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사과했습니다. 또한 박서진이 2회 행사 출연 조건으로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지만 무리하고 부당한 요구와 갑질을 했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광고 에이전시 측은 광고주 A씨의 주장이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는 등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박서진이 이와 관련된 입장을 직접 밝힌 적은 없는 상태입니다. 2024 KBS 연예대상에 참석하는 박서진이 신인상을 수상하며 의혹들에 대해 언급하며 말끔하게 해소할지 주목됩니다. 한편 2024 KBS 연예대상은 오는 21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S 신관 공개홀에서 열리는데 MC로는 이준, 이영지, 이찬원이 확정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트로트계에는 참으로 아픈 일들이 많았는데요. 김호중은 음주사고 후 도주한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이번에 또 구속기간이 내년 2월로 연장됐습니다. 그는 지난 8월과 10월 두 차례 구속기간이 연장됐습니다. 한때 트로트 천재로 불리던 그의 명성은 이번 사건으로 크게 훼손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은 최근 계엄 사태와 관련된 논란 속에서 목소리를 왜 내요? 라는 발언으로 팬들 간 팽팽한 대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발언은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려는 그의 입장을 보여준 것이라는 평가와 함께 대중적 영향력을 가진 연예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는 비판으로 나뉘며 팬들 간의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장윤정 립싱크 논란도 있었습니다. 트로트 여왕 장윤정은 최근 열린 한 지역 행사에서 립싱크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장윤정은 지난 8월 인천 서구 왕길역에서 열린 축제 무대에서 히트곡 꽃, 옆집 누나, 사랑아 등을 선보였지만 일부 팬들은 그녀가 립싱크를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논란으로 이미지에 큰 훼손을 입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박서진의 군 면제 논란도 있었습니다. 과연 박서진은 이번 논란을 말끔히 잠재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부디 2025년도에는 트로트계에 좋은 일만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2024년 쑥대밭된 트로트계에 대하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TV였습니다.